한소희, 데뷔 팔 년 만에 첫 팬미팅 개최. 배우 한소희가 데뷔 팔 년 만에 팬미팅을 개최한다. 한소희는 오는 칠월 십이일 태국 방콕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오 한소희 LST 팬미팅 월드투어 소희 오베도넷 이천이십오 한소희 First 팬미팅 World Tour 소희 Loved Ones를 개최하고 팬들을 만난다. 이번 팬미팅은 한소희가 배우 데뷔 팔 년 만에 여는 첫 단독 팬미팅이다. 방콕, 도쿄, 타이베이, 로스앤젤레스, 뉴욕, 홍콩, 프랑크푸르트, 런던, 파리, 베를린, 서울 등 총 열한 개 도시 공연을 확정한 가운데 포함되지 않은 도시의 팬들의 추가 일정 문의가 쇄도한다는 후문이다. 특히 최근 공개된 메인 포스터는 한소희가 직접 손글씨를 적어 제작에 참여했다고 알려져 팬들의 감동을 자아냈다. 소희 오베도넷, 요우아레 파닝 레아수레 투메라는 문구로 팬들을 빛나는 보물에 빗대어 표현했다. 뿐만 아니라 한소희는 최근 자신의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응원봉 사진을 공개하며 풍성한 팬미팅 콘텐츠를 예고했다. 아직 미완성이라는 문구와 함께 공개된 파란색 나비 형태의 응원봉 사진이다.